사랑하는 수현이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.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피디님 이거 조금만 더 크게 해주세요. 내 맘 담았죠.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 샀죠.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. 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책 한 권과 그댈 위한 깊은 내 사랑. 너무 부끄럽다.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, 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.